TV 광고 역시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장을 맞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말이죠.
얘기했습니다. 거기에다가 한라가 그 다른 상품 내에보다 앞으로 우리가 다른 비즈니스가 고점을 보일 수 있는 가치에 대한 믿음까지 보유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압축 3선을 한번 말씀을 드리면, 오늘 금요일이죠. 아, 진짜 일주일은 금방 간다.
하지만 정작 2분기 실적은 그닥 좋지가 않습니다.
하루는 더럽게 안 가고요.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10%가량 감소하고요.
아, 오늘 가온칩스하고 SDN 하고요.
매출액은 전년 대비 1.5%밖에 성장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모두 다 전망치를 하회하는 수준이 되겠는데요.
SDN 그리고
주택 부분에 대한 성장은 있었지만 토목 쪽에서 매출 감소가 나왔습니다.
차백신 연구소.
그래서 이러한 실적 추정치를 반영해서 목표 주가를 낮췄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노션 보겠습니다. IBK 투자증권이고요.
에코캡이네.
매수 의견 유지 76,000원에서 71,000원까지 내렸습니다. 2분기 실적과 관련해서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 원인으로 들 수 있는 게 바로 일회성 비용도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우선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6% 전망치를 하회하고요. 매출은 전년 대비 10% 올라가면서 전망치에 부합합니다.
자, 종목 한번 바꿔보면요.
실적 모멘텀도 부진하고 또 지난 2월 실적이 어렵다 보니까 부분은 수급하느라 일회성 비용이 많이 나갔다라는 점을
가온칩스 요거 눌릴 때마다 좀 들어가세요. 가온칩스 SDN하고 그리고 그때 에코캡 이렇게 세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반기와 관련해서는 실적하고의 패턴을 보여주면서 하반기를 좋게 보고 있는데요. 우선 신차 모멘텀이 상당히 예상이 되고 있고 하반기에는 우선 엔터쇼가 개막될 예정입니다.
자, 미국 증시는 실적 때문에
여기에서 친환경 그리고 이런 신차 라인업의 영향을 줄 것으로 봤습니다.
그 테슬라가 좀 많이 올랐다, 그죠? 테슬라 좀 600달러 여기 나오면서 강세 마감이 되었고요.
하지만 올해 전망치를 하향 조정하는 입장에서 내렸습니다.
자, 우리 증시를 보게 되면은요, 뉴스 한번 빠르게 살펴보면은, 자, 방역당국이 항체 양성률 조사 착수, 거리두기 넘을 대책 찾는다.
지금까지
오늘부터 서울의 임시선별검사소 재운영한다.
네, 금융정보 상황입니다.
자, 동성애와 양성애자의 원숭이 두창 백신 접종 권고, 이 부분 나왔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1.1% 약세를 보였습니다. 현재 양시장을 선두를 쓰면서 오늘도 출발할 예상입니다.
진단키트하고 원숭이 두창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코스피와 유가족이 나스닥 기대를 하면서 1% 올라갔고요.
현대차 2분기 자동차 판매가 55% 고수익 SUV 쪽에서 나왔다.
다만 주총을 좀 많이 생각될 만한 부분은 미국의 약세 환율입니다.
테슬라 10% 폭등, 모처럼 찾아온 기술주 랠리.
환율이 나름 오늘 올라가고 있고요. 나스닥 마감되면서 약간 큰 하락입니다.
자, 전기차, 자동차 부품주들 보도록 합니다.
어제 대표주들 쿠팡이라든지 알파벳, 메타, 테슬라 같은데요.
자, 국내 첫 재생에너지 소수력 발전 이용해서 친환경 수소 만든다라는 소식.
쿠팡 부품주를 시작했는데 그래도 그런지 시작하려면 안 납니다.
혹시 어제 어제가 아니고 대원화성 가지고 계시면 7번.
있고요. 코스닥 0.93% 플러스로요.
자, 오미크론 치료제 3대장 상반기 원외 처방 시장서 헐헐이다.
2차전지 5%, 2차전지 수익권 부분까지 회복되는 모습, 오늘까지 3대 상승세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어제 부광약품 올랐다, 그죠? 감기약. 자, 한화가 글로벌 UAM 기업과 2단 동맹이다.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코스닥도 비슷하게 오르고 왔고요. 어제 2차전지 수혜주가 약세했었는데 4%가량 이번에는 코스닥입니다.
자, 갤럭시 Z 폴드 4 기대하라. 노태문 사장, 자신감이다.
코스닥 오늘장 1,500선 라인 분석기관에서 유지하고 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스마트폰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자, 340조 투자 유치, 공장 용적률 490%로 확대, 반도체 패권 잡는다.
이번 주 내내 장에서 추세는 불러올리면서요. 5% 계속해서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는데 지난해 6.5% 오른 790원, 1.9%의 하락세를 모습을 상당하게 다음 종목과 흐름입니다.
자, 반도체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자, 2차전지 마지막 퍼즐 폐배터리주 뜬다. 도시금광을 찾아서 폐배터리 관련주하고 2차전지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종목과 8% 정도 올렸습니다.
자, 조단위 대어 쏘카 수요 예측 이슈 쏘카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오늘 이 가운데서는 어제 이슈는 좀 남아있는 종목들이 아직까지는 움직입니다.
제2의 오징어 게임 찾는다.
또 조금 더 보시는 부분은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OTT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전일장에서는 메가엠디 어제도 이런 주목받을 만한 모습들이 나타났었고요.
자, 폴란드 K2 전차 300대 이상 추가 구매.
전국에서는 이런 중앙지역이라든지 종목을 보유한다.
폴란드와 방산 수출 19조에서 25조로 확대된다.
이런 상황에서는 강세는 아닌데 보유한다라는 이야기가 그룹 관련된 종목들도 있습니다.
방산주 보도록 합니다. 여기까지가 뉴스플로우였고요. 혹시 그저 대원화성 혹시 가지고 계신 분,
메가엠디는 어제 상한가였죠. 오늘 장에서는 10% 정도 추가 상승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 8% 급등이다.
그룹 관련된 종목군들이 다 이렇게 강한 건 아니고요.
축하드립니다.
약간은 온도차 있으니까 애니동률이나 이런 종목군들은 보합권 정도에서 출발 대기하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쪽도 어제 주목받았습니다. 구글 AR 글라스 휴대폰 테스트 들어간다고 하죠. 아직은 또 이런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군들 쪽으로도 관심 고조되면서 오피시스 오늘장에서 6%, 어제 10% 올랐습니다. 6% 정도 추가 상승 대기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리비안 이쪽으로 호재성 뉴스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 아마존에서 앞으로 전기 트럭을 2030년까지 이 10만 대 이 전기차 밴으로 쓰겠다라는 부분이 현대로부터 강한 움직임을 나타냈거든요.
자, 여러분들 10초, 9초, 8초, 7, 6, 5.
에코캡이 오늘장 5% 정도의 오름세를 보여주면서
자, 스타트. 자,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 자, 여러분들 미니 시계를 통해서 9시가 넘었음을 이해를 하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보도록 하지요. 예.
7월 20 금요일입니다. 국내 증시 문이 열렸습니다. 이번 주부터 이제 슬슬 바빠지고 있습니다. 실적 발표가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어제도 현대차가 오후에 실적을 내놨었고 포스코 그룹주들도 동시다발적으로 나왔었는데 이제 기아하고 현대모비스 나와요. 그리고 금융지주사들 어제 신길금융 실적 나왔었는데 신한지주하고 하나금융지주, 우리금융지주, 기업은행, 은행주들 실적 대규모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정유섹터 내에서는 현대건설 있으니까요. 실적 발표 쪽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서 오시고요. 자, 대원화성 가지고 계신 분 없어요?
그러면 양쪽 주식 흐름부터 보겠습니다.
없으면 패스.
오늘장에서 양시장 흐름은 다소 어지러지고 있습니다.
에코캡도 7%, 대원화성이 오늘 대장이다.
오늘 초반에 거래에서 움직임이 상당히 볼까요? 본장 시작하면서 마이너스로 들어오는데요. 코스피지수가요, 지금 2.2% 하락하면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대원화성 자동차 부품 쪽 올라오고요.
2400선 월등히 달아나줬으면 했었는데 거기에서 약간 부진했던 매도 달아나고 있습니다.
자동차 부품 16%나 올라온다. 그죠? 삼성전자 버킷스튜디오, OTT 관련주, 알로이스라든가 이런 쪽은 빠진다.
0.14% 더 올랐고요. 전거래 종가로는 3포인트 정도 하락하면서 24만 5포인트 정도 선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죠? 스튜디오 드래곤 이것도 빠지고 있고요.
참고로 하락세는 있지만 많이 빠지지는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대체적으로 OTT는 뭐 일부 종목들,
코스피 지수 맞고요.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OTT 관련주, 에코캠, 올덱스, 대원 화성 17%.
코스닥도 패드체인 동시간대 출발할 것 같았는데 지금은 겨우겨우 상승권을 유지하는 정도입니다. 0.0%, 포인트도 1포인트 미만의 상승이어서 양시장이 상승이라기보다는 지금은 눈치를 보면서 전일 종가를 많이 벗어나지 못합니다. 코스닥 지수 795포인트 정도 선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수급지표별 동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참고로 역외에서 이 원달러 환율이 한 10원 정도 밀렸습니다. 요즘 들어서 원달러 환율은 면서 1,300원 선 부근에서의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2차 전지 쪽 사용신이 DP 올라오고 있고요.
보고요. 거래소에서 외국인 오늘장에서 231억 원 매수 우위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제 4천억 넘어섰고요.
가온칩스 보도록 합니다.
오늘장에서 231억 원 외국인 연속성 확인되고 있습니다. 개인 쪽에서는 500억 정도 샀습니다. 그리고 기관 쪽에서는 금융투자, 연기금 각각 300억 안팎으로 좀 팔면서 매도 물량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방산 쪽도 올라오죠.
이번엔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에서는 쌍끌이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외국인 쪽에서 300억 정도 되고요.
엠시스
기관 쪽에서 30억가량의 매도 물량을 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개인 쪽에서 332억 원 정도 매수 우위 보여주네요.
일동제약 풀렸네. 예.
그리고 외국인은 오늘도 환매시장에서는 매수 우위 보였습니다.
캐몬이 보이고 있고요. 자, 치료제 관련주들, 바이오주들 좀 올라오고, 에코플라스틱이 보인다.
개인과 기관의 환매시장은 좀 풀면서 출발하네요. 이어서 프로그램 보겠습니다.
그죠? 에코플라스틱 올라오면은 뭐가 올라오나요?
거래소, 코스닥 모두 다 프로그램을 통한 매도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세림 비엔지 쪽이 올라오고요.
거래소에서는 337억 원, 코스닥에서는 291억 원, 각각 300억 안팎 정도로 프로그램 물량 소화하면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일동제약, CN2 성진, 대덕전자가 보이고 있습니다. 일동제약의 버킷스튜디오, 예, 대원 화성이 계속 들어오네요.
다음은 업종별 동향 넘어가겠습니다.
예, 대원 화성 20% 넘어갈 것 같다.
지수가 동시간대와는 다르게 어제 보합권 정도의 흐름을 나타내면서 지금 섹터별로도 대체로 하락이 조금 더 많습니다.
그러면 에코캡 쪽도 한번, 에코캡 가지고 계신 분 7번 일단 현대로템이 보이고 있고, LIG 넥스원,
그러면요. 오늘 하락한 쪽 먼저 보겠습니다. 가장 부진한 쪽 금융입니다. 금융 업종지수가 아예 가장 크게 밀리기는 한데 낙폭은 0.5%도 채 안 됩니다.
LIG 넥스원 쪽하고 그 다음에 휴니드, 빅텍스페코, 빅텍이랑 스페코 이런 쪽 조금 올라오네요.
깊게 빠지지는 않네요. 금융업종지수 0.4% 정도 밀리고 있고요.
자, 양대 시장은 보합권 매매가 진행이 되고 있고, 현대로템, 일동제약, 일동제약, 일동제약.
은행권, 전기가스, 그리고 운수장도, 화학종도 약세권의 흐름입니다. 깊은 하락이 나오는 섹터는 없습니다.
일동제약 어제 그저 기관들 산다고 하시더니 다 이유가 있네요.
네, 대체적으로 제한된 조정 보여주고 있고요. 다음은 섹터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죠?
가장 강한 쪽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섹터도 강세를 자체를 괜찮아요. 하락 섹터 모두 다 1% 미만의 제한된 움직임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도 쫄려가지고 사겠어요? 살 마음이 있어요?
가장 강한 중개장이에요.
없지.
그 다음으로는 운송장.
그리고 의약품과 생활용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죠? 그거 못하는 거예요.
큰 차이는 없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오늘 시총 상위 종목 많이 섞여 있는데 특징이 있다면은 IT의 약세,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우지 거기에 몸을 맡기겠습니까? 그죠? 자, 풍력, 태양광 쪽, 한화솔루션이라든가 이런 쪽은 안 올라오네요.
삼성전자가 여전히 보합권 대기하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가 1% 정도, 그리고 500원, 1000원, 300원 정도 내려가기는 하는데 10만 원권 탈출 역시 불가되겠습니다.
나노엔텍이 2.7%, RBW가 올라오고 LNF.
오늘장에서 2.1% 넘게 밀리면 10만 원권 재이탈이 됩니다. SK하이닉스 현재는 1% 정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2차전지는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오늘 재료도 좋고요.
자, 오늘 뭐 대원화성이 대장이네.
테슬라가 시총에서 500개 기업 가운데서 가장 강한 상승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10%나 올랐는데 국내 증시에 크게 연동이 안 됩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0.9% 밀리고 있고요. LG화학은 그동안 너무 잘 나가서인지 오늘은 닷새 만에 오히려 꺾였습니다. 2% 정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삼성 SDI는 오르지만 1,000원 오르는데 그칩니다. 그래서 삼성 SDI의 움직임도 크지 않습니다. 현재 1,000원 오르는 정도, 0원대 왔다갔다 겨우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명신산업도 자동차 부품 쪽, 명신산업도 같이 보세요.
현대차 3인방 가운데서도 현대차하고 기아차만 오르고 삼성 에디슨은 약세를 하고 있습니다.
명신산업도 같이 보시고, GIS가 2차전지 쪽이고 한국항공우주 올라오고 있고요.
플랫이나 이제 온라인 플랫폼 온라인 광고하는 플랫폼들이 안 좋아서 그런지 카카오가 시총 상위가 가장 크게 밀리네요.
버킷스튜디오, OTT, 포스코케미칼 2차전지 방산 쪽, 핸디소프트 CN2 성진, 현대차 자동차 부품 올라오고 있고요.
카카오 2% 정도 약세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이버나 카카오보다는 괜찮긴 합니다.
자, 일동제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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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제 바이오 쪽, 대원화성 20% 플러스에 에코캡이 10% 플러스,
코스닥 넘어가겠습니다. 코스닥도 섞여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지금 LNF와 에코프로비엠 2차전지 700원 확실히 좋네요. 그리고 그 밖에도 현대라든지 소비주들 각종 2차전지 될 다 상승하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노시스, JYP 엔터주 쪽 YG 엔터가 100원 플러스, SM이라든가 하이브 이런 쪽도 같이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장에서는 상승 종목도 코스닥이 50개고요. 하락이 약간 더 났지만 거의 뭐 반반으로 보셔도 무방합니다. 하락 종목은 1,000분 40개 종목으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와 일동제약 2차전지 쪽, 예.
원달러 환율은 약간 오르면서 1,000원대 출발합니다.
그 2차전지 쪽에서요, 어떤 종목 봐야 되냐면은 저 세아메카닉스, 예, 세아메카닉스 요거 저기 스윙 쪽으로 접근합니다.
내려오는 상황이네요. 계속해서 상위 종목 시작하겠습니다. 네, 시총 종목 빠르게 대표적인 종목 체크해드립니다.
세아메카닉스 가지고 계신 분 7번
오늘은 신규 전문가부터 출발합니다.
네, 아침에 이제 현대차 주가가 약세 출발했는데 일단 음봉을 좀 나왔습니다.
스윙 매수 접근하시고요. 자, 7270 쪽 매수 접근, 요거는 가는 쪽의 종목입니다.
6천 원대 출발해서 500원. 자동차 쪽에 뭐 이슈가 조금 더 영향이 덜 나왔고, 현대차와 관련해 가지고는 영업이익 10조대 얘기가 좀 나오고 있고, 하반기에도 오를 걸로 생각이 좀 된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 제일 좀 중요한 부분은 어제 코스닥에서 중국 쪽 동향을 특히 이제 러시아 쪽에 매출이 줄었는데 러시아 매출이 많이 안 나와요.
가는 거예요. 자, 한국항공우주의 박셀바이오, 일동제약, 일동홀딩스 보이고 있고, 예, 좋네요. 자, 아모그린텍 2차전지. 자, 아무래도 이제 그 전체 시장 자체는 보합권 등락을 좀 반복을 하고 있는 가운데 자동차 부품 쪽, 예, 그 다음 OTT 관련주 2차전지, 방산 쪽, 치료제 백신 쪽, 예, 원숭이 두창도 가나요?
깜빡 북미 쪽은 이익이 많지 않은 부분들이 많이 팔렸다는 부분. 북미 쪽에서 현대차의 매출이 안 되고 있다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중요하고요.
원숭이 두창. 원숭이 두창을 하게 되면은 원숭이 두창이 뭐죠?
그러면서 이제 오늘 로보트도 아마 실적 발표가 있는 것 같은데 로보트도 실적 잘 나왔을 것 같고, 아침에 현대위아가 좀 2% 정도 상승 올렸다.
예, 녹십자 MS 쪽 하고요. 그 다음에 차백신 연구소 요것도 한번 들어가 보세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비스가 0.5% 정도 올라왔고요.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하로 올라오고 있습니다.